맛있어? 와, 진하다.
약간 갈리시네요. 고기 위주.
아, 혈당 스파이크 피면 안 되거든. 어제 자기 전까지 망고만 먹다 자가지고. 똑같아. 숟가락 안 가져왔네.
난 후르츠, 후르츠 청 생각하고 먹었지.
아니, 찐 거도 못 먹으면서 두 개나 가져왔대. 너 음식 남기면 벌 받아.
그 한국의 냉동이랑은 다르네요.
그래, 찐 건 다르다. 저희는 이제 밥 다 먹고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이게 우리 호텔이거든요. 앞에 바로 바다가 있고 뒤에가 있고 이제 산책을 해볼 겁니다.
체감상 한 두 시 된 것 같은데 일곱 시 반이요.
근데 여기 view가 너무 좋아요.
정수. <laughs> 좌해변 우산책로. 여기 너무 좋아요. 아침 먹고 산책하기 딱 좋다, 맞지?
이라고 집 가서 한숨 자야지.
그러니까. 저희는 이러고 다시 가서 자겠습니다.
저희는 사십 층에 있는 수영장을 가려고 합니다. 너무 야하신데요.
어, 왜 찍는데, 야?
모자이크 처리. 얘가 유리요.
와, 여기 좋나요?
멍, 멍을 그래 때리십니까?
너무 좋은데 공사 소리 진짜. 이거 플레이트, 소고기 플레이트 맞지? 소고기 플레이트.
다 먹으면 디저트를 주네요.
꾸덕한 초콜릿빵.
맛이 어땠나요?
맛있습니다.
끝이야?
남한에서는 저런 거 돈 주고.
진짜 가성비 너무 맛있어요. 여기 다 먹었는데 둘이서 음료까지 해가지고 한 만 삼천 원 나왔어요. 짱이야. 코코넛 연유 커피랑 코코넛 스무디 시켰어요. 맛있는. 지금이라도 다시 하자. 다시 먹어볼게요. 음, 씨씨티비보다 훨씬 맛있다.
음, 훨씬 진하고. 진한 에스프레소에 쥐세븐 넣은.
거기에 계피 가루를 좀 넣은 맛이에요. 근데 의외로 텁텁하지 않고 시원하다, 그지? 좀 깔끔하다. 어, 나 오늘 약간 콩카페 의상 아니야?
거진 나는 공산주의라고 봐야지. 여기서 알바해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아.
우리 둘 다 해봐도 이상하지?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하루가 너무 길다, 그지? 그래서 이거 먹고 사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원 도착.
성공.
어, 어, 여기 되게 시원해요. 생각보다. 나무 그늘이 있어가지고. 우와. 근데 오빠 멋있다, 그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삼천 원 주면 괜찮잖아, 삼천 원 정도는.
저도
삼천, 둘이서 삼천 원이잖아. 천오백 원씩.
천오백 원.
와, 시원하다. 우와, 멋있어요. 실제로 보니까 멋있네. 되게 별거 아니라 생각했는데. 오, 멋있어. 개더워.
해.
최병수!
이랬는데 안 찍었고.
저희는 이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여기는 마담프엉. 분짜 나왔어요. 맛있겠다. 첫 분짜야.
많이 먹어라.
맛있게 드세요.
어디 본국의 분짜를 안 먹.
근데 여기 고기는 제육볶음 같은 느낌이래. Thank you. 음,
어때요?
군맛.
어, 우리까지 나왔다.
음, 이게 뭐지? 돼지갈비?
고기 모시기였는데.
음,
내 맛도 내 맛도 아니고.
진짜? 좀 싱거운 것 같은데? 마담프엉 어떠셨나요?
쏘쏘.
아, 솔직히 나는 소스도 아니고 좀 배드였어. 일단 너무 양도 적은데 성의 없이 준다 해야 되나? 근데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맞아, 기대치가 너무 높았나 봐요. 그래도 잘 먹고 이제 조금 걷다가 집에 가려고요. 저희 담시장 왔어요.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큰일 났어요. 안에 더 덥다는데. 오늘 화이팅 해보자. 시장 분위기. 여기 왜 이렇게 크록스 많이 파는 거예요? 사고 싶은 거 생기면 다시 켤게요.
오케이.
네.
사이즈 맞아?
Good, good. 이거 살까?
아.
어, 그거 지금 많이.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four five zero?
아, 두 개 해서?
four five zero. four five zero.
마.
아. <laughs> 에, 에?
마마.
Baby, baby.
마마 good.
나 크록스 샀어요.
어때 이렇게 넓은 거?
나 봐봐.
아, 이거 리본 떼고 싶은데. How much? 십일만? 십이만? 아, thank you. 어? 아, 괜찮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만 동? 오케이, I, I'll be back. I'll be back.
아, 아, 오케이.
<laughs> I'll be.
십만 동.
어, 팔만 동? 팔만 동?
팔만 동? 아, thank you. <laughs> 괜찮을 것 같아.
사?
Thank you.
Thank you.
아, thank you. Bye bye.
<laughs>
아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나 그냥 계속 깎아주셨어.
아니, 우린 진짜 딴 데 갈라 했는데. <laughs> 사는 게 아니고 딴 데 갈라 했는데.
그니까. 와, 저 모자 사천 원 주고 샀어요.
안녕.
안녕. 저희 촌촌킴 왔어요. 여기는
그나마 한국 사람이 제일 없는
진짜 그냥 한국 사람 많이 없는데 여기 맛집 맞나 봐요. 이거 에이드, passion fruit랑 레모네이드. 근데 레모네이드인데 왜 이렇게 보라색이야? 이거는 돼지고기 조림이랑 소고기 공심채예요.
진짜 레몬인데.
음, 맛있다.
많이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때? 음, 음, 맛있다.
합격.
왜 엄마가 해준 맛이 나지?
어머니 맛인데.
음.
촌촌 갱숙이 엄마.
<laughs> 어때?
그냥 돼지갈비찜 맛.
진짜? 무엉맘. 음, 맛있다. Thank you. 맛있게 먹고 갈게요. 저희 촌촌킴 다 먹었는데 맛 어땠어요?
맛이 섭니다.
<laughs> 일단 밥을 막 그 음식 시키면 밥을 그냥 주는 것 같지?
한국인이 많으면 맛이 없습니다.
<laughs> 음식 근데 우리 오고 나서 한국인이 많이 왔어. 아무튼 맛있었습니다. 저희 걸어오다가 이 짐덩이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커피 맛집이라고 해서 와봤어요.
정, 정, 정 로스토리.
진짜?
네.
코코넛 라떼, 이거는 마카다미아 라떼. 마카다미아 먹어볼게요. 처음 먹어보는 <laughs> 맛이야. 은은해.
뭔가 방금 딴 고추를 씹었을 때 나는 그 청초한 맛.
약간 맛 표현 좀 이상하게 하는 것 같아.
자. <laughs> 시내에서 마지막 날이에요.
여기에서 맥주 한 삼 리터 먹은 거.
아, 솔직히 오빠 많이 안 먹은 거다.
나한테는 삼 리터면 거의 일 년치.
아, 그건 맞지.
차 마셨다. 네가 차를 세 번 부수고 나서 난 너를 안 믿기로 했어. 상당히 만족스러운 얼굴이시네요. 어떻게? 밀당 더 먹어볼래? 짜다 짜다.
이거 같이 먹어.
쑥쑥 내려가네.
여러분, 여기 짜오마오 왔는데 저, 제가 먹고 싶은 밑강은 못 먹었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한국 사람 많아가지고 검증된 곳인 것 같은데 저희가 메뉴 선정이 좀 잘못됐었나 봐. 빡치지 말아요. 네. 여러분, 여행 갔을 때 이렇게 쉽게 빡치는 거 좋지 않습니다.
아니 지갑을 맡겨놨더만 돈을 왜 뒤집어? 이 그럴 거면 이 지갑 왜 씁니까?
하, 항상 이렇게 해맑게 있어야지.
지갑 왜 씁니까? 이거 동지갑 왜 샀어요?
그리고 웃으면서 얘기해야죠. 여행 꿀팁입니다. 여러분, 저희 이거 유명하다는 탑젤리 사왔는데 열 개 사서 하나에 천삼백 원으로 흥정해서 샀습니다. 일단 한 개 먹어볼게요.
더워.
근데 진짜 보이세요? 아, 진짜 너무 더워. 밖에 오늘 진짜 더웠어요. 와, 이거 보세요. 아니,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님? 다 젖었는데? 어때, 어때?
좀 차갑게 먹어야 될 것 같아.
<laughs> 너무 녹았어? 음, 음.
아는 맛.
맛있네. 음, 쫄깃쫄깃해.
아는 맛 무서운 맛.